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현대건설입니다. 자, 올해 대한민국을 이끌었던 주도 섹터라고 한다면 당연히 조선과 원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중에서 원전이 대한민국의 정치적인 이슈에 휘말리면서 주도 섹터에서 소외되는 듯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봤을 때에는 노이즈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노이즈가 커지면 커질수록 사실 기회가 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어요. 그 전에 뭐 인력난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중국과의 경쟁이라던가 이런저런 노이즈로 인해서 조선산업이 노이즈에 휘말릴 때마다 제가 그때마다 뭐라 말씀드렸죠? 노이즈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기회가 커진다라고 꾸준하게 말씀드렸던 것이죠. 그 이후에 조선 섹터는 폭등에 폭등을 기록하고 있는 거고요. 저는 원전도 비슷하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최근에 대한민국 증시를 강타하고 있는 산업을 반도체예요. 반도체. 다만 저는 대한민국 반도체는 딱히 신경 쓰고 있지 않습니다. 이미 뭐 비중을 어느 정도 채워놓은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번 에이아이 사이클, 에이아이 섹터에서 이제 반도체를 봐야 한다면 저는 미국이라던가 혹은 오히려 중국 쪽을 봐야 한다고 보고 있는 것이지, 한국의 레거시 반도체는 물론 실적의 turnaround 하면서 그에 따른 주가의 상승은 있을 수는 있겠지만 대장주가 될 수는 없다고 보고 있어요. 다만 원전 같은 경우는 글로벌 대장주가 저는 한국에서 나와도 이상할 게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과 미국을 봐야 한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 그에 따라서 저는 오월, 구월 십일에 디비하이텍을 매수를 진행한 거고요. 그리고, 어, 삼화전기, 그리고 삼화전기도 이제 매수를 진행하면서 이런 식으로 구월 십오일에 디비하이텍 그리고 추가 매수했고요. 삼화전기를 매수를 하면서 현재로서는 딱 세 종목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디비하이텍, 삼화전기, 그리고 이수페타시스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 외에는 딱히 관심이 없다고 할 수 있어요. 이수페타시스는 뭐 현재 약 이백 퍼센트 가까운 그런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죠. 뭐 꾸준하게 우상향을 보이고 있는 기업이라는 것이고, 그리고 삼화전기. 삼화전기는 제가 이제 어제 이제 매수를 했죠. 어제 오전에, 오전 열한 시 사십오 분쯤에 삼화전기 매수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씀드렸던 것이고, 저는 한 달에 사만 이천 원 같이 필승 투자 멤버분들께도 제가 이제 매수 매도 내역들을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면서 투자를 진행하고 있어요. 뭐 다른 멤버분들께는 당연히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는 것이고, 사만 이천 원이면 제 매수 매도 내역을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어제 오전에 매수했기 때문에 딱 이때 정확하게 이 부분에서 이 부분, 이 지지라인을 확보, 어, 지지라인을 좀 확인을 하면서 이제 매수를 진행한 것이고, 그에 따라서 지금으로서 뭐 하루 만에 뭐 굉장히 좋은 수익을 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디비하이텍 같은 경우도 역시나 마찬가지의 그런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의 엇비슷한 상승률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반도체는 디비하이텍, 삼화전기, 그리고 이제 이수페타시스. 이수페타시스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핵심 기업이고요. 그리고 디비하이텍은 어, 추후에 나타나게 될 새로운 아이티 섹터가 도래하게 될 경우에는 글로벌 대장주가 될 수 있는 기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삼화전기는 이제 데이터 센터에서 에이치디디에 대한 쇼티지가 발생을 하면서 에스에스디, 특히나 이에스에스디로 이동하는 수요가 꽤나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는데 글로벌 top pick 중에 하나가 바로 삼화전기예요. 그래서 저는 삼화전기, 디비하이텍, 이수페타시스 이런 식으로 역시나 여기서도 레거시를 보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 혹은 다음 스마트 기기를 보고 있다는 것이고, 이번에 현대건설 같은 경우는 오히려 대한민국 기업들이 글로벌 대장 섹터가 될 수 있을 정도로 대한민국 기업들의 경쟁력이 상당히 뛰어나다고 보고 있어요. 따라서 최근에 어느 정도의 그런 조정을 보인 건 사실이지만 저는 꾸준하게 관심을 가지고 특히나 지금 같은 경우에서는 오히려 관심이 다른 섹터에 쏠릴 때 어, 핵심 중에 핵심을 할 수 있는 원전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할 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핵심만 딱딱딱 추려서 최대한 좀 간단하게 그리고 핵심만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 현대건설은 인베스터데이에서 이제 압도적인 성장을 하겠다고 밝히고 있는 것이고, 그 압도적인 성장하는 과정에서 어떤 걸 위주로 하겠느냐, 지금까지는 부동산, 아파트, 에스오씨 이런 거였다면은 이제는 에너지, 네, 그 중에서도 원전이라던가 혹은 이제 에너지망이라던가 이런 쪽에 대한 글로벌 키 플레이어로서 역할을 하겠다라고 밝힌 것입니다. 이에 따라 이천삼십 년까지 이제 괄목할 만한 성장을 밝혔다 했던 것이고, 주주 성향도 주주 환원율도 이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올리겠다고 밝히고 있어요. 현대건설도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 중에 하나죠. 뭐 과거에는 뭐 워낙에 저평가되어 있었던 것이고, 지금 같은 경우도 올해 실적 목표치가 일 점 이 조예요. 근데 시가총액은 육 점 칠 조이기 때문에 사실 배당 성향을 이제 주주 환원율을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린다고 한다면 꽤나 큰 폭의 그런 어, 주주 환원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 컨센서스가 많이 내려온 것은 맞아요. 왜냐하면 올해도 부동산 시장, 특히 이제 분양 시장, 특히 지방 시장에 박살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 그런 것들을 감안한다고 하더라도 일 조 가까운 영업이익이 난다는 것에서 이제 시가총액이 육 점 칠 조이기 때문에 글로벌 이제 원전 시공의 대장주, 어, 글로벌 이제 top tier로 볼 수 있는 기업인 만큼 딱히 고평가라는 볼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결국 통합적인 에너지 개발 핵심을 이제 현대건설, 현대건설 하겠다 밝히고 있는 것이고, 이게 최근에 이라크 이제 해수 플랜트의 사조 원 규모의 수주를 달성했죠. 역사적인 수준의 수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려 사조 원 규모예요. 이제 현재 조선 같은 경우에도 사실 한 척당 뭐 삼천억, 사천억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사조 원 규모를 한 번에 수주를 현대건설 한 것이고, 어, 이라크 쪽에서 이제 수주를 한 것입니다. 드디어 중동 쪽에서 수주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사실 이 사조 원이라는 규모 면에서도 의미가 없다고 할 수 있겠지만, 저는 조금 더 큰 의미를 중동 쪽에서 수주가 터져나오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막 시작되고 있는 사이클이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특히 현대건설은 이와 관련해서 상당히 좀 그런 것들을 감안한다면 앞으로도 대규모의 그런 수주가 한국 기업들에게 터질 수 있다는 것이고, 그 중에서도 이제 대한민국 top tier라고 할 수 있는 현대건설의 가장 큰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시작을 현대건설이 알린 것도 의미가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특히 현대건설은 이제 대형 원전뿐만 아니라 에스엠알 시장에서도 글로벌 강자죠. 사실 대형 원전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이 전 세계적으로 원전 강국이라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일 거예요. 근데 그 원전 강국 기업들 중에서도 현대건설의 절반 이상을 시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있는 원전 중에서 절반 이상을 현대건설 시공한 것이고, 따라서 대형 원전 중에서는 글로벌 top tier로서 현대건설을 빼놓을 수 없다라는 것이고, 에스엠알 소형 원전조차도 사실 글로벌 강자이기 때문에 특히 이제 미국의 홀텍이라던가 아니면 영국 등 주요 서방국의 원전 프로젝트에서 설계, 조달, 시공 등의 이피씨 사업을 이미 진행하고 있는 게 현대건설입니다.
따라서 한국과 그리고 미국과 영국 이렇게 세 개 국가가 원전에 대한 협상을 진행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이미 미국과 영국이 먼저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미국과 한국이 또 따로 진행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 이걸 연-, 연결해 본다면 미국과 영국이 진행하고 있죠. 그리고 미국과 한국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걸 연결해 본다면 결국 한국, 미국, 영국 이렇게 진행되고 있다는 것이고, 심지어 현대건설은 미국이든 미국의 홀텍이든 아니면은 웨스팅하우스와도 협력을 진행하고 있죠. 이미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협력을 진행해서 불가리아 원전에서도 웨스팅하우스와 이제 결합을 해서 협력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한국, 미국, 영국이 세계 국가가 영국에 대한 원전 협의를 얻게 된다면 결국 글로벌 대장 섹터로서의 원전이라면 그 중에서 한국과 미국 기업들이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것이고, 물론 지금이야 단기적인 정치적인 노이즈로 인해서 수급이 많이 빠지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실적으로 보나 valuation으로 보나 시장에 대한 잠재력을 보나 기업 경쟁력으로 보나 저는 장기적인 관점을 가져야 한다고 보고 있어요. 제가 조선주 아저씨였죠. 조선주 아저씨로서 조선을 꾸준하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는 원전을 꾸준하게 말씀드릴 때가 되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물론 저 같은 경우도 현재 한국 원전을 투자하고 있지는 않아요. 단 한 종목도 투자하고 있지 않습니다. 전부 다 수익 실현을 이전에 했어요. 다만 그럼에도 꾸준하게 지켜보면서 때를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해당 기업들이 좋은 기회를 줄 때, 좋은 타이밍을 줄 때, 좋은 성장성과 그에 반해서 아주 저평가된 valuation을 가지고 있을 때 다시금 접근하기 위해서 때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따라서 대형 원전과 소형 원전 이 두 가지 쪽에서 어, 대한, 어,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글로벌적으로도 거의 top tier로서 역할을 하고 있는 기업이 현대건설이라는 것이고, 이미 대형 원전은 웨스팅하우스 협력을 진행하고 있고요. 소형 원전은 홀텍과 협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팀 코리아에서도 주도적인 역할을 맡고 있는 것이 현대건설이지만 그 외에도 미국이라던가 영국들, 어, 영국 혹은 유럽 기업들 간의 협력도 현대건설이 이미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따라서 지금까지는 부동산에 치우쳐져 있었던 매출 비중이 이제는 원전을 필두로 해서 태양광, 해상풍력, 엘엔지, 데이터 센터, 전력망 혹은 해수화 혹은 담수화 사업까지 대부분의 플랜트 사업에 현대건설이 글로벌 top tier로서 역할을 맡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상식적으로 봤을 때에도 중국 기업들을 제외한다면, 그리고 원전을 합쳤을 때 러시아 기업을 제외한다면 이런 식으로 납기를 딱딱딱 맞춰서 가격 경쟁력 있게 시공을 해줄 수 있는 국가는 한국 외에는 딱히 떠오르지 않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나마 일본이 있었지만 일본은 후쿠시마 원전 이후에 원전 산업이 완전히 박살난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한국 외에는 어, 딱히 시공해줄 수 있는 기업조차도 전 세계에서 별로 남아있지가 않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데이터 센터라던가 이제 원전 쪽은 워낙에 잘하고 있고 그 외에 뭐 부동산은 말할 것도 없겠죠. 어, 특히나 이제 플랜트 쪽에서도 중동 쪽에서 수주를 이제 수조 원 단위로 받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천삼십 년까지 매출 사십 조에 영업이익률을 팔 퍼센트 이상 두 자릿수까지 달성하겠다는 게 현대 현대건설의 목적인 것이고, 여기서 대표적으로 나오는 성장 섹터가 결국 삼십 년까지 사십 조 매출에 그리고 영업이익 팔 퍼센트를 달성하겠다는데, 이게 부동산이 아니라 결국 현대건설 나아가고, 나아가고자 하는 것들은 에너지, 에너지, 특히나 그 중에서도 원전이라던가 혹은 데이터 센터 이런 쪽에 대한 그런 강력한 성장세를 보유, 보여주겠다. 이렇게 좀 달성을 목표를 삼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그런 경쟁력과 그리고 나아가고 있는 방향성을 본다면 저는 상당히 잘 나아가고 있는 판단하고 있어요. 핵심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무제표를 좀 간단하게 보시면은, 지금 보시면 매출액 같은 경우도 삼십 조에다가 그리고 이게 사십 조까지 가는 거는 앞으로 오 년 남았기 때문에 저는 어렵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관건은 영업이익률이 얼마나 높아질 수 있냐는 것인데, 지금까지는 아파트 위주로 부동산 위주로 지었기 때문에 영업이익 삼 퍼센트가 안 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원전이 끼고 엘엔지 플랜트가 끼고 데이터 센터가 끼게 된다면은 두 자릿수까지도 영업이익률이 올라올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이 이미 조선에서는 보이고 있어요. 현대중공 같은 경우 보시면은 영업이익률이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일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적자 일 점 오 퍼센트, 사 점 팔 퍼센트 이랬는데 갑작스럽게 두 자릿수로 폭발, 어, 폭발해버리는 경우가 발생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현대건설 쪽에서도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이고 대한민국의 원전 산업에서도 나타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출액 성장하는 과정에서 영업이익률이 폭증하면서 이제 실적이 이제 복리 효과로서 매출액 곱하기 영업이익률로 했을 때 폭발해버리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그 전까지는 아파트 혹은 그냥 흔하게 하던 건설사로서 valuation을 받아왔다면은 이제는 원전 시공기업 혹은 엘엔지 시공기업 이런 식으로 기업 자체가 탈바꿈이 되면서 valuation 프리미엄까지 끼게 될 경우에는 결국 실적도 폭증하고 valuation도 올라오면서 그에 따른 주가의 upside를 각자가 한번 판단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결국 웨스팅하우스와 협력을 진행하면서 뭐 불가리아, 슬로베니아 이런 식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것이고, 따라서 팀 코리아로 가지 않더라도 현대건설은 이미 뭐 팀 코리아에서도 당연히 경쟁력을 가지고 있지만 어, 단독으로 움직이더라도 이제 서구 쪽에서, 서방 쪽에서 굉장히 입지를 가지고 있는 것은 사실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따라서 제가 봤을 때는 어, 현대건설이 이제 어느 정도의 조정을 받고 있는 만큼 지금부터는, 지금부터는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지 않은가. 반도체는 핵심적인 기업들 한두 종목, 많아봤자 세 종목 정도를 가지고 가고 있고, 근데 저는 미국 종목도 하나 매수할 준비를 하고 있죠. 아마 조만간 미국 종목도 핵심 기업을 하나 매수를 할 것인데, 당연히 한 달에 삼 화이천에 우리 멤버분들께 실시간 말씀드리면서 매수 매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원전 쪽은 뭐 워낙에 비중이 있죠. 뭐 뉴스케일파 같은 경우는 이미 뭐 삼백 퍼센트 가까운 그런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고, 최근에도 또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최근에 또 추가 매수를 두 번이나 진행했어요. 상당히 큰 비중으로 투-, 어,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것이고, 그 외에도 이제 각각의 핵심 기업들을 꾸준하게 지켜보면서 대한민국 기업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현대건설, 두산, 두산에너빌리티 혹은 비에이치아이 이런 기업들은 꾸준하게 지킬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히나 지금 현재 이제 시가총액이 칠조가 안 되는 과정에서 수주잔고가 구십오조예요. 자, 그러니까 자, 시차, 어, 시가총액이 약 육 점 칠조, 칠조가 안 되는데 수주잔고가 무려 구십오조입니다. 수주잔고 대비해서 시가총액이 영 점 일 배도 안 되는 거예요.
그 정도로 가능, 어, 감안했을 때는 결국 지금 정도의 주가는 많이 올랐다라고 볼 수 있지만 조정 어느 정도 받아왔다는 점, 그리고 무엇보다도 워낙에 실적 대비해서 그리고 시가총액이 크지 않다라는 점, 주주 환원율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까지 올리겠다는 점, 이천삼십 년까지 매출의 사십 퍼센트 그리고 영업이익률을 두 배 이상으로 끌어올리겠다라는 것, 마지막으로 어, 그저 그런 건설사에서 원전 시공기업으로 탈바꿈이 되면서 valuation 프리미엄이 크게 붙을 수 있다라는 거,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저는 지금부터 다시 한 번 더 현대건설에 주목을 해야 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현대건설에 대한 분석이었고요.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주식 투자에 대해서 제대로 배우고 올바른 걸 나아감으로써 현명한 투자자가 되고자 하신 분들은 조금만 깊은 멤버로, 멤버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제 모든 것들을 전수해드리고 있고, 특히나 강조드린 섹터, 특히나 강조드린 기업들을 매일같이 분석해드리고 있고, 핵심 이슈들과 제 생각을 함께 매일같이 분석해드리는 텔레그램 방입니다. 필승이었습니다. 필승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여러분들께 돈이 됩니다. 저 역시나 현재로서 투자하고 있지는 않고요. 지켜보고 있는 단계입니다. 매수를 한다면 당연히 멤버분들께 실시간 말씀드리면서 매수를 진행할 것입니다. 제 모든 영상은 매수 매도 추천 리딩은 아닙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필승!